음. 순심이 손 밀 거예요. 발톱도 깎고요. 호이 호이 호이. 안녕. <laughs> 귀여워. 이 뭐야? 아우 싫어. 순심이는 싫어해요. 혼나는 거. 자는 척 하고 싶어. 아우 싫어. 괜찮지. 껌 안 먹어? 순심이 이거 안 하고 껌 안 먹을 거야? 껌 안 먹을 거면 안 해도 돼.
안 해도 돼.
덕선이만 껌 줘 그러면? 제발 부탁이야. 순심아 사랑해. 네 사랑은 이거밖에 안 되냐? 잘할 수 있어요?
Nope.
화내지 마. 발톱 깎읍시다. 덕선이씨, 발톱 뿅 해봅시다. 뿅.
발 밀게요. 곰돌이씨. 끼야! 손 밀었으니까 발 밀러 내려갈게요. 귀여워. 곰돌이 발꼬락. 예. 안녕하세요. 귀여워 죽겠. 날아갑니다. 아니, 산책을 너무 많이 해서 깎, 깎을 게 없다, 얘는. 이쪽 발. 아, 또 잘라 그럽니까? 어, 자지 마세요. <laughs> 아, 그래, 네 마음대로 누우세요. 아, 덕선아, 엄마 네 안 잤으면 좋겠어. 아, 엄마 목이 그러면 아파요. 자, 덕선이는 짜자잔 며느리 발톱이 숨어져 있어요. 아기 때 이거 선생님이랑 상담했는데 자르지 말자고 해서 안전하게 달려있어서 안 잘랐어요. 우리 덕선이는 하나, 둘, 셋, 넷 발가락이 다섯 개예요. 한 개 남았다. 됐다. 잘했어요. 손 화이팅! 최고! 엄마야, 자꾸 튀어올라. 덜 했잖아. 여기 한 개 남았잖아. 여기 안 했잖아, 여기. 어, 깜빡했어요. 며느리, 며느리씨. 다 했어요. 선생님, 손도 다 깎았어? 음, 잘했네. 예. 앉아야지. 선생님, 앉아. 엎드려. 손. 예. 코. 예. 브이. 예. 잘했다, 잘했다, 잘했다. 수고했어요. 안녕.